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일곱 교회 말씀을 이제 듣고 있습니다. 이미 6교회가 나왔죠. 여러분 6교회 기억나세요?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또 버가모 교회, 그리고 두아디아 교회, 그리고 사데, 빌라델피아, 이렇게 6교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7번째 교회인 라오디아 교회에 대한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제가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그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동시에 그 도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라오디아 교회, 이 라오디아라고 하는 이 도시는 여러분 어떤 도시였을까? 그 도시의 특성을 알아야 그 교회가 세워진 이유와 목적이 더 확연하게 이렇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라오디아 교회의 특징이 있어요. 먼저 여러분 이 라오디아 교회 지역은 목초지가 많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양을 많이 키웠어요. 양. 그러다 보니까 그 양모 사업이 굉장히 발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털로 만든 뭐 옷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입는 파카 이런 것들, 그리고 이불, 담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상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돈이 많은 그런 도시였고 부를 많이 축적해 놓은 그런 도시가 바로 이 라오디아 교회, 지역, 라오디아 도시였던 거죠. 또 이 지역은 물이 부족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라오디아 이 도시는 다른 지역에서 물을 끌어왔습니다. 물을 끌어왔는데 어디서 끌어왔느냐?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곳에서 물을 끌어왔어요. 그리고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에서 물을 이렇게 끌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지역의 물은 온천수입니다. 그러니까 온천수를 라오디아 이 도시가 끌어온 거예요. 온천수를. 그리고 이 골로새에서 오는 물은 찬물입니다. 찬물. 찬물을 끌어 이렇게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뜨거운 물이, 온천물이 이 라오디아 지역으로 오면서 뜨거웠던 물이 점점점 식어져 가면서 물이 이동을 하는 겁니다. 또 골로새에서 찬물이 오는데 찬물도 오면서 점점 그 열기 때문에 따뜻해져서 물이 이렇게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이 모였는데 이 라오디아 도시에 모인 물이 미지근한 물이 이렇게 모이는 그런 도시가 된 겁니다. 또 이 라오디아 이 도시라고 하는 곳에는 그 유명한 그 안과 그 대학이 있었고 또 안과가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 아무래도 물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그 물로 계속 이 얼굴을 씻고 몸을 씻으니까 눈병이 자꾸 생겨나서 이 안과가 발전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라오디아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말씀 15절과 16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15절과 16절의 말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 두 번이나 지금 라오디아 교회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계시는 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너는 뜨겁지도 않고 너는 차지도 않아. 미지근한, 너의 신앙은 지금 미지근한 상태, 아주 애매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이런 상태죠. 너는 완전히 하나님께 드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것도 아니야. 완전히 분리된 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아주 애매한 상태. 그런 상태를 지금 하나님께서 라오디아 교회에게 지적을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는데 20절 말씀이에요. 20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우리 너무 유명한 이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주로 이 말씀을 어디에 사용합니까? 전도할 때 사용하죠. 이 말씀 어디에 사용하면 전도할 때 그렇게 사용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전도할 때만 사용하는 그런 말씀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지금 이 말씀은 누구에게? 라오디아 교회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라오디아 교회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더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 라오디아 교회가 이렇게 한 겁니다.
내가 평소에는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입니다. 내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막 살아요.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가 좀 어려운 일을 당한 거예요. 힘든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문을 빼꼼히 여는 겁니다. 내가 주인으로 살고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가 좀 힘든 일이 생겼어요. 그 문을 빼꼼히 열어요. 그리고 예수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이렇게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려운 상황이 또 지나가잖아요. 그럼 예수님 나가세요 하고 문을 또 닫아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지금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찬 것도 아니고 더운 것도 아니고 뜨거운 것도 아니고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린 것도 아니고 뭐 애매한 그런 지금 상황에 놓여있는 미지근한 상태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또 말씀을 보겠습니다. 17절의 말씀을 여러분 좀 보세요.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니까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나는 부요해. 나는 잘하고 있어. 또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자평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떤 교회냐? 그렇게 안 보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 너희 보면 참 곤고한 상태야. 가련해, 가난하고 눈이 멀었어, 벌거벗은 그런 상태다라고 지금 하나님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평가하고 그렇게 계신 거죠. 왜냐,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왜? 한 발은 교회에 걸쳐놓고 한 발은 세상에 걸쳐놓고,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할 때는 한 발씩 한 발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이러고 있는 그런 상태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6절 마지막 부분을 보세요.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그 애매한 모습 보니까 역겹다는 거예요. 역겹다는 거예요. 필요할 때마다 그렇게 하는 모습이 역겹다. 토하여 버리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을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에 있어요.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건가요? 다시 여러분 20절 중간의 말씀을 좀 보세요. 20절 중간의 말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다시요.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더불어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마음의 문을 완전히 활짝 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 마음의 중심 그 보좌에 예수님이 앉으시도록 마음의 문을 활짝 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연다는 것은 단순히 영접할 때만, 예수님만 믿을 때만, 그때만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뭐예요? 이미 영접한 사람들, 그리고 교회에 대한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이후에도 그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보좌에 앉게 하라. 살아가는 순간순간 매번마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어서 그 보좌에 앉으시도록 그렇게 하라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내 중심 서로 살지 말고 완전히 예수님께 내 중심에 살도록 그렇게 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끝으로 여러분 한 가지 말씀만 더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22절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22절의 말씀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일곱 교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마 발견하셨을 수도 있고 발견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 지금 22절에 이 말씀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요, 일곱 교회 모두에게 했습니다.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만 한 게 아니고 일곱 교회 모두에게 이 말씀을 똑같이 일곱 교회 모두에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하신 거예요? 어떤 교회는 칭찬도 하시고 또 어떤 교회는 책망도 하시고. 여러분, 왜 하나님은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셨을까요? 왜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셨을까요? 그냥 아니 뭐 잘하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다, 뭐 너 못하고 있으니까 못하고 있네, 이거 혼내시려고 그래서 칭찬과 책망을 하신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교회에 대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정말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 잘하고 있는 게 있다. 그리고 잘못하는 것도 있어. 그런데 이것은 돌이켜야 돼. 회개해야 돼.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칭찬도 하고 책망도 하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정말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를 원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귀가 없는 사람 있나요? 아니, 귀가 다 있잖아요. 귀 없는 사람 없잖아요. 사람마다 귀가 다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귀는 그냥 귀가 아니고 들을 귀입니다. 들을 귀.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실 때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셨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니, 예수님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라고 하는 말의 표현을 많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는 예수님이 계실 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지어다. 제대로 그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성령으로 깨닫게 되어지는 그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왜? 우리가 뭘 잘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 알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를 조명해 주셔서 우리가 뭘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잘하고 있는 거는 더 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잘못하고 있는 것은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아니 잘하는 것은 잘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겸손하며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 잘못한 것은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들을 귀 있는 귀를 가져라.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깨달아라, 분별해라. 그리고 무엇을 잘하고 있는지, 또 때로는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잘못했다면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봤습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않았던 교회, 미지근한 교회. 혹시 우리가 이러고 있지는 않은지, 한쪽은 하나님께 또 한쪽은 세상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런 모습이 혹시 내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그냥 지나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분별하고 깨닫고 성장할 것은 계속 성장을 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할 수 있도록 멈추어 있지 않고 날마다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감사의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더 많은 감사, 범사에 감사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